오늘 여기서 있었던 일은 우리 둘 다 무덤까지 가져가는 거로 하는 거야. 내 말 무슨 말인지 알아들었지?
알았다고요. 나도 바보 아니니까 무슨 말인지 다 알아들었어요. 제가 뭐 대단한 건 못 사드리지만 우리 미란이 도와주셔서 작은 성의 표시라도 하고 싶어서 그런 거니까 편하게 생각하시고 드세요.
아니에요. 제가 특별히 뭘 한 것도 없는 거려. 아무튼 잘 먹겠습니다.
엄마, 저 화장실 좀 잠깐 다녀올게요.
아침 미란이도 화장실 가고 기회가 온 것 같아. 미란이 엄마한테 송석봉에 대해서 이야기 한번 해볼까? 제가 아까 호텔 문 앞에서 미란 어머님이 어떤 남자와 대화하는 거 들었거든요. 하나만 여쭤봐도 될까요?
헐, 이게 누구야? 서연아, 이게 얼마만이야?
깜짝 놀랐네. 혹시 나 아니면 미란 엄마 알아본 줄 알고 식겁했어. 만약에 내가 미란이 엄마랑 같이 있는 거 알게 되면 둘 다 함께 죽이려고 하겠지. 눈치채지 못해서 그나마 다행이야. 그래도 조심해야 해. 저놈 살인범이잖아. 일단 내 모습 안 보이게 하면서 무슨 말 하는지나 자세히 들어보자.
혹시 석봉 선배? 선배, 이게 얼마만이야? 잘 지냈지? 마지막 본 게 나 유학 떠날 때니까 십 년은 좋게 넘은 것 같은데?
서연아, 근데 한국에 언제 들어온 거야? 그동안 연락도 없고 동창회도 안 나와서 어떻게 지내는지 많이 궁금해했었거든.
미안해요, 선배. 내가 좀 바쁘게 살아서 연락할 겨를이 없었어요.
결혼은 한 거야?
선배, 나 비혼주의예요. 평생 연애하고 즐기면서 살아도 시간이 부족한데 미쳤다고 결혼을 왜 해?
맞는 말이야. 즐기면서 살기도 시간이 부족한 건 맞지. 근데 여기엔 웬일이야? 혹시 남자친구 만나러 나온 거야?
오늘 아빠 생신이라 가족들 모여서 저녁 먹기로 했거든요.
그래서 온 거였구나. 여기서 마주친 것도 인연인 것 같은데 며칠 있다가 한번 연락해. 선배가 술 한잔 거하게 쏠 테니까.
술이라면 또 거부할 수가 없겠는걸? 암튼 선배, 제가 다음 주에 꼭 연락할 테니까 한잔해요. 오랜만에 못다한 이야기나 해보자고요.
물론이지. 나도 우리 서연이 어떻게 지냈는지 궁금했었거든. 여기 내 연락처니까 저장해놔. 그리고 다음 주에 보는 거다.
어머, 선배 짬뽕대학 교수 된 거야? 하여튼 대단해. 나 지금 가족들 기다리니까 다음 주에 봐요, 선배.
그래, 우리 서연이도 식사 맛있게 하고 곧 보자고. 가족들 기다리겠다. 얼른 가봐, 서연아.
송석봉 저 새끼 정말 대단한 인간이네. 지금 자기랑 만났던 여자 죽여놓고 저렇게 태연하게 다른 여자한테 껄떡대는 거 보니 저 인간 분명 사이코패스인 것 같아. 평상시엔 멀쩡한 척하는 거 보니 소시오패스일 가능성도 커 보여. 저 인간은 다른 건 몰라도 멘탈 하나는 대단한 것 같아. 어쩜 채수연 그년이랑 쌍으로 똑같은 것들끼리 만난 것 같아 보이네. 황미자와 송씨네 집 구석은 상식의 선을 뛰어넘는 역겨운 인간 말종들의 집합소라는 말밖에 떠오르질 않아. 버러지만도 못한 송석봉, 넌 내가 무조건 일 순위로 보내줄게. 송씨네 집 구석의 자랑거리인 큰아들 송석봉이 살인범으로 깜빵 가는 거 보면 아마도 황미자 그년 입에 거품 물고 발작 일으키겠지. 황미자 괴로워하는 생각만 해도 흐뭇해서 저절로 미소가 지어지는걸. 난 앞으로 내 모든 걸 걸고 황미잔 인연이 죽을 만큼 괴로워할 일들만 만들어줄 테니까 치매 따위는 걸리지 말고 꼭 건강하게 살아있어야 해. 안 그럼 내가 재미없을 것 같으니까. 우리 엄마를 사지로 내몰고 나에게 주었던 모욕에 대해 후회하면서 무릎 꿇고 싹싹 비는 날이 머지않았어. 난 그 지하 감옥에 몹시도 널 가두고 싶어졌거든.
선생님, 말씀하시다 말고 무슨 생각하시는 거예요?
어머, 죄송해요. 미란 어머님, 제가 잠시 멍 때렸나 봐요.
근데 아까 하시려던 말씀이 뭔가요? 제가 잘못 들어서 그러는데 한 번만 다시 말씀해 주시겠어요?
괜히 미란 어머니에게 아까 들었던 이야기에서 내가 이상한 사람처럼 보이는 건 아니겠지. 날 경계하게 되면 오히려 역효과인데. 하지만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기회는 지금뿐이니까 한번 말해보자. 아, 아까 호텔방에서 미란 어머님이 어떤 남자분과 대화하는 거 들었거든요.
설마 그게 다 들렸나요?
네, 다 들렸어요.
선생님, 미안하지만 아까 들었던 이야기 그냥 못 들은 걸로 해주시면 안 될까요? 최근에 미란 아빠가 회사를 그만두게 돼서 생활하기도 빠듯한 상황이거든요. 원래 제가 그런 제안에 넘어가는 사람은 아니거든요. 근데 미란 아빠 실직하면서 대출받아서 산 아파트 담보대출이자도 제때 못 내고 있는 상황이다 보니 그렇게 되어버렸네요. 이번 한 번만 눈 감아주시면 안 될까요? 부탁 좀 드릴게요. 그런데 혹시 그 남자분 아시는 분은 아니시죠?
역시 돈 문제였구나. 집안이 많이 힘든 상황이다 보니 송석봉 그 나쁜 새끼의 악마의 유혹에 넘어간 것 같아. 나도 선뜻 뭐라고 말하기는 힘든 상황인데 어쩌지? 네, 자세히 말씀드리기는 그렇지만 사실 그 남자에 대해서 약간은 알고 있는 사람이에요. 그리고 죽은 여자도 마찬가지고요.
선생님, 한 번만, 딱 한 번만 눈 감아주시면 안 될까요? 물론 저라고 이렇게 더러운 제안 받아들이고 싶었겠어요. 삶이 벼랑 끝까지 몰리다 보니까 이렇게 되었어요. 저희 식구 한 번 살려준다는 마음으로 못 들은 걸로 해주시면 안 될까요? 우리 미란이 봐서라도 제발 한 번만 도와주세요, 선생님.
저도 미란 어머님께 나쁘게 하려고 이런 말씀 드리는 거 아니니까 전혀 걱정하지 마세요. 송석봉 그놈 아주 나쁜 놈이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그놈한테 더 큰 돈 받아낼 수 있도록 도와드릴게요. 그놈이 범죄 저지른 거 눈 감아주는데 꼴랑 오천만 원 가지고는 어림도 없죠. 그것도 살인죄인데 그 인간 집안 돈 엄청 많거든요. 최소 이억은 받게 해드릴 테니까 걱정 마시고 제가 묻는 질문에 자세히 대답만 해주세요.
정말인가요? 이억이나 되는 큰 돈을 받게 해주신다고요?
네, 최소 이억이니까 더 받으실 수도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걱정 마시고 그날 옥상에서 있었던 일만 저에게 자세히 말씀해 주시면 돼요.
선생님 믿어도 되는 거죠?
저희 부모님 이름을 걸고 맹세드릴게요.
그럼 선생님 믿고 말씀드릴게요. 그날 점심시간 되기 전쯤이었던 것 같아요. 오전 청소 마친 후에 객실에서 수거한 린넨과 이불들 카트에 실어서 옥상에 있는 세탁실로 올라갔거든요. 호텔 북쪽 옥상은 투숙객들 경치 구경하라고 평상시에도 열려 있거든요. 하지만 남쪽 옥상문은 청소 직원들만 들어갈 수 있도록 항상 잠겨 있는 편이에요. 근데 이상하게도 그날은 남쪽 옥상문이 열려 있더라고요. 전날 오후 근무했던 직원이 깜빡해서 문을 열어놓고 갔거니 생각하고 세탁실로 들어가려는데 남자와 여자가 엄청 크게 싸우는 소리가 들리더라고요. 저도 중간에 말려보려고 했지만 괜히 남의 싸움에 끼어들기가 그래서 그냥 숨어서 듣고만 있었어요. 처음엔 옥상 난간에 올라가 있는 여자를 도와주려고 그런 줄 알았는데 자세히 들어보니 그게 아니더라고요.
어떻게
어떻게
이렇게까지 날 속이고 기만할 수가 있는 거야? 네가 사람이야?
내가 아까 이야기했잖아. 곧 이혼할 거라고. 그러니까 일 년만 기다려줘. 내가 깔끔하게 이혼하고 우리 결혼하면 되는 거잖아.
넌 어떻게 그리도 뻔뻔한 거니? 나한테는 총각이라면서? 그리고 지금 내 뱃속에는 네 아이가 자라고 있는데 어떻게 할 거냐고!
너 임신까지 한 거야? 너 미쳤어? 내가 결혼 전까지는 절대로 임신하면 안 된다고 말했잖아. 도대체 넌 개념이 있는 거니 없는 거니?
이렇게 나오겠다는 거지? 내가 가만히 있을 줄 알아? 이럴 줄 알고 지금 대화한 거 전부 다 녹음했거든? 이내 학교와 언론에 이 녹음 파일 뿌려버리는 순간 너도 끝날 테니까 같이 죽자고. 나만 혼자 죽으면 억울해서 안 될 것 같으니까.
그렇게 나오시겠다? 세상이 그렇게 쉽게 네가 계획한 대로 착착 진행되는 만만한 곳은 아닐걸? 죽으려면 혼자 죽으라고.
그렇게 남자가 그 여자를 호텔 옥상에서 밀어버리는 장면을 목격하게 된 거예요. 그 남자는 여자가 바닥에 떨어뜨린 휴대폰을 주운 후 급하게 호텔 옥상을 빠져나가려 했었어요. 그리고 세탁실에 있던 저와 눈이 마주치게 된 거죠.
송석봉 이 새끼 설마 설마 했는데 정말 사람을 죽인 거였어? 그 다음에 그 남자가 뭐라고 하던가요?
아까 호텔 복도에서 들은 이야기와 같은 이야기였어요. 자기가 돈은 얼마든지 줄 테니까 이거 못 본 걸로 해달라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경찰에 신고하면 저와 저희 가족을 모두 죽이겠다고도 했어요.
그래서 신고하지 못하신 거군요.
그때부터 사람을 붙여놨는지 제 뒤에 누군가 계속 따라다니더라고요. 사실 가족을 위협하는 게 무서운 것도 있었지만 형편이 힘들다 보니 돈 욕심이 생겨서 신고 못한 건 사실이에요.
혹시 여기 올 때 따라온 사람 있었나요?
아까 저한테 돈 이천오백만 원 주고 간 이후로는 뒤에 따라다니던 사람이 더 이상 보이지 않더라고요. 제가 그 남자가 주는 돈 받아서 안심하는 건가 보죠.
그건 정말 다행이네요. 참, 미란 어머님 경찰 조사 언제 받으시는 거죠?
내일 오전 열 시까지 경찰서로 오라고 하더라고요.
됐어. 좋은 방법이 생각났어. 미란 어머님, 이제부터는 제가 시키는 대로 한번 해보시겠어요? 조금 이따 그놈한테 전화해서 오억 주지 않으면 협조하기 힘들다고 말씀하세요. 내일이 경찰 조사인데 어쩔 거야. 이쪽은 아쉬울 거 없다고. 지금 똥줄 타는 건 송석봉 니놈일 테니까.